예, 안녕하세요. majaegwangTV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이태원 참사 이후에 저도 심적으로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. 그동안 뭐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활동도 좀 했었고, 제 나름대로, 그리고 청년 고독사 관련해서도 좀 활동을 했었는데, 사실 유가족분들, 그리고 그 참사 당시에 그 동일 시간대에 이 참사 상황을 또 목격하셨던 분들, 그리고 생존자분들, 그분들의 뭐 감히 비하겠냐마는 저도 1시간 참사 발생 1시간 전에 이제 뭐 근방에 있었던 사람으로서, 더욱이 또 이제 공적 영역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으로서 책임감, 그리고 어떤 그곳에서 특별한 조치를 하지 못한 채 나왔다는 그런 어떤 죄책감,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희생자들을 또 생각하면 그런 안타까움, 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들이 겹쳐져서 영상은 좀 안 찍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전할 말은 전해야 되고 우리가 또 나눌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다시 majaegwangTV 활동을 재개합니다. 최근에 유가족들의 동의 없이 명단을 공개를 한 일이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사실 그 해당 시민단체나 그 유튜브 채널이 이제 진보 성향을 띈 그런 어떻게 보면은 뭐 넓은 범주에서 보면은 동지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지만 굉장히 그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직 유가족들의 어떤 협의체가 구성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유가족들의 동의도 얻지 못한 채 그렇게 일방적으로 공개를 해버리는 것은 사실 정치적인 목적이 있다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비난과 비판을 해도 할 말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군다나 또 이제 희생자들의 명단이 뒤에 나와 있는 상황에서 뭐 떡볶이를 먹었다고 하는데 그것이 뭐 어떤 소송비 마련과 관련된 그런 특별한 사유가 있다고 할지언정 당연히 지탄받아 마땅한 일이죠. 이 우리가 지금 이태원 참사에 대한 철저한 규명 그리고 관련자들 책임과 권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행정을 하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참사를 발생시킨 사람들에 대한 확실한 어떤 처벌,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그렇다고 해서 이 유가족들과 그리고 희생자들의 지인들에게 상처를 입히면 안 되거든요. 예, 그 부분은 우리 진보 진영 사람들도 좀 생각을 해볼 문제고, 이것을 정쟁으로 몰고 가면 안 됩니다. 이건 뭐 보수와 진보, 국민의힘과 민주당 이 문제가 아니라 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관계 부처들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뭐 특정 정당 이런 걸 떠나서 반드시 우리가 제대로 된 진상 규명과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진보 유튜버 분들 그리고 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, 뭐 관계자분들이 어떤 이슈를 좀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유가족이나 희생자를 활용을 하는 경우가 만약에 있다면 그분들은 이제 용서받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예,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생각을 저는 이제 확고하게 갖고 있고요. 특히나 이제 이번에 좀 문제가 됐던 채널은 저도 이제 외주 담당이라고 해야 될까요? 뭐 담당자는 아닌 것 같고 이제 뭐 거기에 이제 소스를 제공하는 그분하고 이제 잠깐 좀 뭐 이제 온라인상에서의 그런 접촉이 좀 있었는데, 글쎄요, 그 당시에 이제 어찌됐든 이 사고를 발생시킨 것은 뭐 물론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관계부처, 뭐 경찰청을 비롯해서 이제 용산구청 뭐 이런 여러 가지 책임 있는 행정기관들 그리고 관계 공무원들의 역할 부재, 뭐 심각한 어떤 해태와 부작위 이런 것들이 있어서 발생을 한 것입니다만은, 분명히 그 공공질서 영역에서 민 사람들도 잘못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고의적으로 그걸 조직적으로 만약에 민 사람이 있다라면은, 저도 이제 목격을 했고 그런 사람이 있다라면은 그런 분들도 이제 당연히 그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것인데, 꼭 그 마치 윤석열 정권과 경찰을 공격하려는 그런 옵션으로만 쓰려고 하는, 예, 그런 태도를 좀 계속 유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항의를 하니까 뭐 거기서 뭐 죽을 뻔한 게 무슨 벼슬이냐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아, 이 사람이 정말 이 희생자들을 생각하는 사람이 맞나? 이 정도로 타인의 아픔에 공감을 못하고, 어쨌든 이제 저도 그 당시에는 현장에서 1시간 전에 비슷한 일을 당했기 때문에 트라우마가 좀 있었던 상황인데, 그런 상황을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왜 내가 이해를 해야 되냐, 뭐 이런 식의 그런 태도를 좀 보였던 분이었는데, 그분이 뭐 이제 그 해당 유튜버 채널의 공식 관계자는 아닐 거예요. 네, 예, 좀 좋진 않았습니다. 그 당시 기분이. 예, 유가족들이나 희생자들을 진정으로 위한다는 생각도 안 들었고, 타인에 대한 어떤 감정을 공감하는 그런 타인의 아픔을 수용하는 그런 태도도 전혀 보이지 않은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, 예, 이런 사람이 그 채널에서 활동을 하고 그 채널에 어떤 제보를 한다고 해서 그 채널에 도움이 될까? 예, 진보 진영에 도움이 될까? 뭐 이런 생각이었어요. 근데 역시나 이제 그 이후에 그 일이 터져서 많은 지탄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, 어쨌든 우리가 정말 희생자와 유가족들을 위한다면 당연한 진상 규명과 철저한 어떤 사태 파악 그리고 관련자들의 처벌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당연한 거지만, 그 과정에서 이렇게 유가족들에게 정말 굉장히 큰 결례를 범하는 이런 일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를 다 같이 좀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고요. 아무쪼록 이 관련자들이 본인의 책임과 권한에 맞는, 그리고 본인의 어떤 역할 부재에 따른 그런 책임을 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목소리를 내야 될 것입니다.